자, 교과서 칠십칠 페이지에 있는 삼각함수의 값의 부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값의 부호만 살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보게 되면은 우리가 삼각함수의 정의에서 여기 보면 사인은 r분의 y좌표, 코사인은 r분의 x좌표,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죠. 근데 r은 거리이기 때문에 항상 양수입니다. 원점과의 거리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있는 r들은 부호를 결정하는데 전혀 영향을 못 주죠. 그래서 y의 부호가 양수면 사인의 부호도 양수가 됩니다. 즉 y좌표가 양수면 일 사분면, 이 사분면이죠. 그래서 일 사분면, 이 사분면에선 y좌표가 양수니까 사인은 양수, 나머지 사분면에선 음수가 되죠. 자, 코사인은 x좌표에 의해 결정되네요. 그럼 x좌표가 양수인 게 여기와 여기죠. 즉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에서 양수, 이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선 음수입니다. 탄젠트는 x분의 y니까 둘의 부호가 같아야 양수, 둘의 부호가 다르면 음수죠. 그럼 둘 다 양수가 되는 곳이 일 사분면, 둘 다 음수가 되는 곳이 삼 사분면이니까 거기에서만 탄젠트의 부호가 양수, 나머지는 음수죠. 그래서 보게 되면 일 사분면에선 모두 양수, 이 사분면에선 사인만 양수, 삼 사분면에선 탄젠트만 양수, 사 사분면에선 코사인만 양수입니다. 이거를 표현한 게 이 그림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거를 all 모든 삼각함수, 사, 탄, 코 이런 식으로 사분면을 회전하면서 각각이 양수인 것만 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분면은 사인만 양수니까 나머지 둘은 음수다. 이렇게 알면 되겠죠. 자, 그러면 동경을 표시해보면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 제일 좋아요. 이런 게 나중에 백 도가 이 사분면 된다는 거. 근데 잘 모를 때는 동경을 표시해 보세요. 구십 도만큼 가고 십 도를 더 가야 되죠. 그래서 요게 백 도를 표현한 게 되겠습니다. 구십 도 더하기 십 도. 그래서 이 사분면이니까 이 사분면에선 사인만 양수, 나머지 둘은 음수가 되죠. 두 번째, 삼분의 십 파이는 어, 너무 큰 각이네요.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와 동경이 일치하겠죠. 그럼 삼분의 사는 파이만큼 가서 삼분의 파이만큼 가야 되니까 얘가 삼분의 사 파이의 동경이에요. 그러면은 삼, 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사인은 음수, 코사인도 음수, 탄젠트만 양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알면 좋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삼각함수의 부호가 사분면마다 어떻게 되는지 외웠다면 그 다음은 동경을 표현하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제일 첫 번째 배웠던 거죠, 이게. 그래서 동경으로 나타내면 돼요. 예를 들어 이 문제가 있다라고 했을 때 각각을 동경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일 번 이백 도, 백팔십 도만큼 움직이고 이십 도만큼 더 가면 되겠네요. 이게 일 번의 동경. 삼, 사분면이에요. 그래서 사인은 음수, 코사인도 음수, 탄젠트만 양수가 되네요. 이렇게 찾으면 되죠. 이 번 삼백육십을 빼주면 얘는 칠십 도와 동경이 일치하겠죠. 그래서 칠십 도를 찾아주면 일, 사분면에 있네요. 그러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 모두 양수가 됩니다. 삼 번 육분의 십일이라는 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와 동경이 일치하죠. 그래서 x 플러스 x축에서 시계 방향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가요. 그럼 이게 삼 번이 되겠죠. 그래서 사사분면이니까 사인은 음수, 코사인은 양수, 탄젠트는 음수가 돼요. 됐나요? 사 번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는 삼분의 이 파이랑 동경이 일치하죠. 그럼 파이만큼 가서 모자란 게 삼분의 파이만큼 부족하죠. 그럼 삼분의 이가 되죠. 그래서 이게 사 번입니다. 됐나요? 그렇기 때문에 사인은 양수, 코사인은 음수, 탄젠트는 음수가 되죠. 이런 식으로 동경만 표현하면은 문제를 얼마든지 풀 수 있습니다. 단 앞에서 요거 알고 있어야 되겠죠. 이 부분. 뭐가 중요한지 알겠죠? 그러면? 자, 사 번. 오히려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잘 해결해야 되겠죠. 몇 사분면의 각일까라는 건데 사인, 코사인을 두 수를 곱해서 양수입니다. 그럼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죠. 그러면 둘 다 양수가 된다. 일 사분면밖에 없죠. 제일 사분면. 둘 다 음수다. 일 사분면을 제외하면 삼각함수 세 개 중에 하나씩만 양수입니다. 그럼 사인, 코사인이 음수란 얘기는 탄젠트가 양수인 거 제삼 사분면이 되겠죠. 그래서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의 각이 되겠습니다. 이 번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음수네요. 그럼 둘의 부호가 다르니까 사인이 양수, 탄젠트 음수 될 수 있죠. 이 사분면. 사인이 음수, 탄젠트가 양수 될 수 있죠. 삼 사분면이 되겠습니다.